안녕하세요. 외갓집 다육입니다. 근 일주일 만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요. 다음 주에 본격적으로 장마가 시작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웬만하면 단수해 주시고 그리고 통풍에 많이 힘써 주셔서 이번 여름도 잘 하실 수 있는 그런 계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리는 요 아이들은 세 개의 세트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A, B, C 세트 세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세트를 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뒤에 이어서 단품으로 소개해드릴 만한 아이들 몇 가지를 더 준비를 했으니까요. 어, 마음에 드시는 다육이 세트나 단품의 다육이가 있다면 오른쪽 상단의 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되는데 문자가 훨씬 더 정확하게 기록을 남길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첫 번째 세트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여드릴 A 세트입니다. A 세트를 구성하고 있는 세 가지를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 이 아이 포르쉐라는 아이가 있고요. 그리고 칸테, 칸테 너무너무 예쁘죠. 그리고 메테우스 금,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먼저 포르쉐를 설명을 드릴게요. 이 아이는 좀 독특한 얼굴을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 왜 독특하냐? 어, 물이 이렇게 듭니다. 물이 이렇게 하얀색 힘줄이 들어가면서 그림 그리듯 하얀색 페인트를 칠한 듯하게 이렇게 물이 드는데요. 얘가 조금 더 진화를 하면 이렇게 물이 또 드, 들어갑니다. 아예 얘는 다른 얼굴 같죠. 얼굴이 되게 독특해요. 이 샘물이 흐르듯이 거의 힘줄 자체가 너무 선명하게 보이는데요. 지금 얘네 사이즈 크기의 아이들은 아직 그렇게 힘줄이 많이 들어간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분갈이를 하면서 물을 많이 줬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지금 물이 많이 빠졌어요. 많이, 많이 빠졌지만 가을, 겨울에 이 정도 사이즈의 아이들이 요 정도 포스로 물이 들면 정말 독보적으로 예쁠 포르쉐입니다. 포르 다음에 들어 같이 갈 칸테, 이 아이는 지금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어, 칸테 저번에 저희가 영상 올려드렸을 때 가장 감동 많이 받으셨던 정말 그 독보적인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는 칸테인데요. 이 아이는 어, 제가 긴 설명이 필요 없이 지금 영상에 보이는 이 화면의 느낌만으로도 와, 굉장히 아름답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얘는 두들레아 종류는 아니고요. 에케베리아 종류 중에서 요렇게 백옥 같은 얼굴을 가지고 있는 칸테가 있습니다. 들어간 이 아이는 메테우스 금이라는 아이입니다. 메테우스 금 정말 너무 색감 예쁘죠. 근데 색감이 얘가 지금 두 가지가 컬러가 나와 있습니다. 실생으로 길러진 아이다 보니까 색상이 약간 좀 다르게 두 가지 종류로 나와 있는데 얘는 오렌지빛이 이렇게 돕니다. 상큼한 컬러의 오렌지 컬러를 가지고 있는 아이가 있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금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날씨가 여름이 되면서 금이 많이 발현이 사라졌다고는 말씀하시는데 그렇 사라진 정도가 이 정도니까 가을이나 겨울쯤 되면 정말 정말 진짜 진짜 멋있는 모습을 보여줄 메테우스 금, 어, 레드를 선택을 하셔도 되고요. 오렌지를 선택을 하셔도 되는데 상관이 없으시면 저희가 랜덤으로 발송을 할 겁니다. 오렌지 색상은 요렇게 상큼한 오렌지 베이스에 노란색 그리고 연두색이 섞여 있는 아이들이고, 레드는 요렇게 강렬한 느낌의 약간 톤 다운된 컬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두 컬러가 아예 다릅니다. 아예 다른 컬러라 비교해 보시는 재미가 있으실 텐데요.
요렇게 하나는 상큼한 형광 오렌지, 그리고 하나는 살짝 톤 다운된 분위기 있는 레드입니다. 얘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포르쉐라고 말씀드렸던 그 아이의 쌍두인데요. 이 아이도 랜덤으로 저희가 발송할 겁니다. 자, 칸테 이 아이는 조금 더 사이즈가 크네요. 십오 센티미터 정도인데 저희가 보통 발송하게 될 사이즈는 지금 보시는 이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정도가 발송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너무너무 좋은 구성으로 세 가지 아이, 너무 독특하고 아름다운 컬러의 세 가지 아이를 요렇게 보내드리는 가격, 오늘 사만 오천 원에 여러분들 요렇게 세 종류를 보내드리는데요. 사만 오천 원이면 이 아이 하나의 가격에도 못 미치는 그런 금액입니다. 조금, 어, 컬러만 선택하셔서 아주 좋은 아이들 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B세트입니다. B세트 이 아이 지금 또 놀라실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 왼쪽에 이 아이는 살사 베르데라는 아이입니다. 지금 색감이 되게 독특해요. 어, antique적인 레드인 것 같아요. antique red라고 저는 이름을 붙이고 싶은데 색감이 되게 카페트 같기도 하고요. 페르시안 그 카페트 있잖아요. 되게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의 어, 고혹적이고 매혹적인 그런 우아함이 철철철철 넘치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살사 베르데인데요. 위쪽으로 얼굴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쪽으로도 요렇게 요렇게 색상이 물이 들어가는데 얘가 지금 얼굴 살짝 퍼져 있죠. 퍼져 있는 이유가 밖에서 저희가 노숙을 하면서 이 아이를 키웠기 때문에 지금 물을 많이 먹어서 이렇게 되는데 나중에 되면 요렇게 얼굴이 오그라듭니다. 오그라들면서 진짜 진짜 말 그대로 그 탱고나 살사의 느낌을 보여줄 수 있는 리얼 레드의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 아이는 지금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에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대품입니다. 지금 다른 아이들도 보시면 이렇게 큰 사이즈들이 있는데요. 어, 정말 이 아이 하나만으로 저희가 사만 원에 저희 한번 판매했었던 그런 아이입니다. 그리고 같이 가는 이 아이는 블러처스예요. 블러처스가 지금 오만 원에 세트로 들어가 있는 거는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분들은 정말 깜짝 놀랄 그런 아이인데, 지금 뒤쪽으로 목대 한번 보여드릴게요. 목대가 이 정도의 요 정도의 장엄하고 웅장한 느낌의 블러처스를 세트로 이 아이 이렇게 받아보신다는 거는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지금, 어, 사이즈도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대품입니다. 얼굴 한번 보시겠어요? 요렇게 깨끗합니다. 이렇게 깨끗하고 너무나 멋있는 이런 아이는 지금 블러처스 가격이 아무리 떨어졌다고 해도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 호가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검색해 보시고요. 지금 어, 아무리 여름철이라고 해도 두들레아 가격이라는 게 있는 거고, 그 블러처스라고 하는 건 그 어느 정도 가격에서 절대 떨어지지 않는 그런 아이인데, 오늘 요 두 개의 세트를 제가 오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오만 원에 보내드리는데요. 어, 여름철에 두들레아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방울복랑이나 캐시미어 종류들, 그리고 에오니엄 종류들은 다 동형입니다. 그런데 두들레아만 유독 많이 걱정을 하시는 이유는 가격이 비싸기 때문인 것 같거든요. 가격을 내가 삼사십만 원, 오십만 원 이상으로 들여서 이렇게 멋있는 아이를 샀는데 내가 여름에 죽이면 어떡하나 라는 생각에 고민을 하실 수가 있는데, 오늘 가격은 너무너무 좋아서 여름이라 한들 이 아이를 포기할 수 없는 그런 금액으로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잖아요. 게다가 어, 제가 두들레아를 키워본 결과 여름에 신경을 그냥 쓰지 않으면 별 이상 없이 잘 여름을 무난하게 나는 아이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요 정도 목대를 가지고 있는 블러처스는 잘 죽지 않습니다. 물만 조금 신경 써서 잘 단수를 해주시면 굉장히 오히려 편안한 블러처스인데요. 이 아이는 사실 어, 소매하시는 분들이 가져가셔가지고 겨울에 판매를 하셔도 몇십만 원을 받고 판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두 개 세트 오만 원에 보내드리는데요. 수량이 많지 않아요. 많지 않아서 어, 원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주문해 주셔야 될 것 같은 아이들입니다. 오늘 세 번째로 보여드릴 세트입니다. 어, 근데 대충 오늘 색감에 대해서 눈치를 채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세 개의 세트 다 관통하는 컬러가 red and white입니다. Red and white 중에 어, 본인의 취향에 맞는, 구독자님들의 입맛에 맞는 그런 다육이 세트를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아이는 지금 로즈블리라는 아이고 블랙 사바스라는 아이입니다. 블랙 사바스 이 아이는 지금 이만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로즈블리 이 아이는 지금 오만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아이인데요. 얼굴이 왜 고가인지 알 것 같대요. 어, 일단 변이가 되게 심하게 들어간 아이들만 선별해서 종을 많이 늘려서 재배한 그런 아이라서 그런 것 같고요. 지금 보여드렸던 흑장미 종류들하고는 아주 많이 결이 달라요. 지금 얼굴 보시면 굉장히 좀 거칠죠. 거칠고 약간 야생적인 그런 느낌들이 있어요. 지금 얼굴 입장도 막 갈라지고 뒤틀려지고 막 난리가 났는데, 일단 얼굴 자체는 굉장히 여성스럽고 예쁜데 전체적인 느낌은 와일드하고 남성스러운 그런 느낌을 많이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어, 거기에 같이 가는 이 블랙 사바스라는 아이는 보시기에 약간 하얀색에 가깝잖아요. 그런데 나중에 되면 파란색하고 보라색으로 물이 들더라고요. 이 기본 색상이 지금 하얀색인데 살짝살짝 보여주는 모습이 보라색 색깔 빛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색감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이뻐지더라고요. 그래서 블랙 사바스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같이 세트에 넣어봤는데, 이 아이도 그렇고 지금 블랙 사바스도 그렇고 굉장히 귀한 아이들이에요. 귀한 아이들인데다가 가을이 되면 지금 가격에는 구매하실 수 없는 그런 아이인데, 오늘 두 개 세트 삼만 원에 보내드릴 겁니다. 근데 사이즈가 얘네 지금 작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얘 지금 로즈블리가 십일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애가 갈 거고요. 그리고 블랙 사바스가 십 센티미터 정도 어, 이상, 십 센티미터 혹은 그 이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얼굴 하나하나가 어찌나 이렇게 예쁜지, 특히 로즈블리 너무나 환상적인 얼굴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저도 많이 소개를 해드렸지만 이렇게 변이가 많이 와서 있는 아이들은 얼굴이 좀 찌그러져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안에 이 구심점인 얼굴은 여성스럽고 정보 아이들은 다 이렇게 거칠고 와일드한 모습, 너무나 매력적인 이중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입니다. 블랙 사바스는 어, 나중에 보시면 유리알 같이 그렇게 금이 또 들어가는 힘줄이 착착착착 들어가는 그런 느낌인데요. 얘는 같이 가져가셨을 때 그 시너지 효과가 굉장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정말 최저 마진으로 여러분들께 이 두 개 세트 보내드립니다. 이 두 개 세트는 오늘 삼만 원에 여러분들께 아, 보내드릴 거고요. 어, 받으셨을 때 정말 정말 후회 없으실 그런 아이로 준비를 했으니까 지금 세트도 많이 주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단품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아이들 몇 가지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아이는 메텔이라는 아이입니다. 메텔, 자 보시면 얼굴이 되게 예뻐요. 레드탑 같기도 하고요. 색감 자체도 짱짱하고 지금 제가 가지고 온 이 재배 농가의 사장님이 매니아 생활을 굉장히 오래 하셨대요. 그래서 아무래도 애들 컬러가 좀 다르더라고요. 다르고 좀 짱짱하고 많이 이 묵혀졌음에도 불구하고 뿌리 자체도 굉장히 건강하고 그리고 잎장 자체도 이렇게 탄탄하게 잘 여물었더라고요. 아, 메텔은 지금 원래 얼굴 하나에 사만 원 정도 하는 아이인데요. 오늘 보내드리는 금액은 이만 원에 보내드릴 거고요. 수량은 그렇게 많지 않고 어, 얼굴이 지금 보여지는 두수가 네, 사두수도 있고 이렇게 삼두도 있고 이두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이두의 아이들은 삼두의 아이들보다 조금 크죠. 얼굴이 얼굴이 크기 때문에 랜덤으로 저희가 발송을 할 건데 그냥 이두가 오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계시다가 이렇게 삼두가 오면은 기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 이 두 정도의 아이들이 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자, 다음 보여드릴 이 아이는 딸기 빙수라는 아이입니다. 딸기 빙수인데요. 색감이 하월시아 종류예요. 하월시아 종류인데 이렇게 핑크로 물드는 아이는 너무 독특해서 제가 데려왔는데 수입 품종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하월시아는 여름에 조금 강하고요. 대신 반그늘에서 키우셔야 돼요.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다육입니다. 물 많이 좋아해서 여름에는 물을 좀 주셔도 되는데 반그늘, 꼭 반그늘을 지켜주시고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딸기 빙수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사이즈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드립니다. 대왕 사이즈, 딸기 빙수 대왕 사이즈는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이 십오 센티미터는 십오 센티미터의 화분에 담겨져 있는 요 아이는 이만 원, 그리고 그보다 작은 이 포트에 들어가 있는 요런 삼 두나 사 두 원에 저희 보내드리는데요. 얘네들도 극소량만 수입이 됐기 때문에 이 아이, 다음 보여드릴 이 아이는 모닝버드라는 아이입니다. 모닝버드라는 아이인데요. 어우, 색감이 너무 예쁘죠. 파스텔 컬러에 어우, 너무 색감이 너무 예뻐서 신기한 마음에 가져왔는데 얘가 이제 나중에 봉우리가 확 오므라들면 훨씬 더 예쁘고 이 단독으로 꽂아놨을 때 되게 예쁜 그런 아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기존에 다육이가 아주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새로운 아이들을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아이는 동형식물이라서 지금은 동형식물이기 때문에 칠월 달부터는 단수를 해주셔야 되고요. 어, 가을부터는 물을 좀 듬뿍듬뿍 주셔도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얘는 잎장이 좀 얇기 때문에 물을 신경 써서 많이 주셔야 돼요. 그런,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모닝버드 오늘 보내드리는 가격 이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독특하고 색감이 좋은 모닝버드까지 보여드렸고요. 오늘 세 개의 세트 보여드렸는데 세 개의 세트 어떤 걸 선택하시든 정말 여러분들 횡재 가격 그리고 너무 독특한 아이들만 제가 챙겨서 여러분들께 세트로 구성해서 보여드리는 거니까요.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그리고 또 즐거운 쇼핑 되셨길 바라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다음 주에 공지 하나를 드릴 건데요. 다음 주에 진짜 어마어마한 아이템 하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드리는 이유는 어, 몰라서 화분 구매를 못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수요일, 목요일 양일간 중고 화분 특집전 저희 한 번 더 준비를, 준비를 할 건데요. 자, 이렇게 다음 주 중고 화분 공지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저는 마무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구리시 산호동에서 열심히 농사 지으면서 살고 있는 외갓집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